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BMW 지니어스 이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MW 애플카플레이 연결 방법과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에 탑승하셔서 핸드폰 블루투스 기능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후 차량 디스플레이 미디어 라디오 항목을 들어가셔서 모바일 기기 관리하기를 눌러줍니다. 새 기기 연결을 통해 애플 카플레이를 선택하여 연동합니다. 디스플레이에서 보여지는 동일한 핀 넘버를 핸드폰에서 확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차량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디스플레이에서 보여지는 연결 확인 버튼을 각각 눌러주게 됩니다. 앞서 블루투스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연락처, 즐겨찾기 기능 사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카플레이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메시지가 보이며 사용 버튼을 통해 카플레이를 활성화해줍니다. 애플카플레이 연결 구축이 완료가 되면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애플 카플레이는 시리를 통한 전화통화 연결,
누구에게 전화하시겠어요?
연락처 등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역시 시리를 통해 읽기, 전송이 가능합니다.
아직 읽지 않은 메시지를 읽어드릴까요? 아니면 새로운 메시지를 작성해드릴까요?
또한 멜론, 벅스와 같은 음악 어플리케이션과의 연동이 가능합니다. 연동 어플을 사용할 경우 핸드폰에서 사용한 저장 리스트들을 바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번 ios 십이 업데이트를 통해 ios 십이 버전을 사용하신다면 애플 카플레이를 통한 카카오네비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보다 실시간 도로 상황을 반영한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받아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애플카플레이 연결 방법 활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BMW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채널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